또영주TV의 송영주, 니가 거기서 왜 나와?
김진수입니다.
바로 요 코너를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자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누가 나오나요?
네, 케빈 필립스가 너무 강했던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laughs> 아, 강하지. 요즘 썬더랜드까지 해서 시너지가 일어나다 보니까 강한데 또 송 의원님께서 잘 준비했으리라고 믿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제가 준비한 선수는 2007-2008 시즌 라리가 득점왕 다니엘 구이사입니다.
아, 또 라리가 통께서 <laughs> 라리가 준비하셨어요.
<laughs> 네, 다니엘 구이사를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리가 득점왕을 차지한 2007-2008 시즌은 정말 뜨거웠기 때문에 그 시즌을 좀 설명드리고자 다니엘 구이사를 데려왔고요. 그리고 다니엘 구이사 하면은 여러분들이 그냥 숫자로 924, 구이사 또 골 넣었어?
924라고 쓰잖아요. <laughs> 네.
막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사실 니가 거기서 왜 나와 요 코너 자체가 예상치 못한 선수가 득점왕을 하거나 아니면 빵 터지거나 요랬을 경우에 그 선수를 소개하는 코너니까 다니엘 구이사하고 가장 잘 맞지 않나 요런 생각이 들어요.
적합하죠. 네.
네, 다니엘 구이사가 2007-2008 시즌 라리가에서 무려 27골을 넣었고요. 페널티킥이 없었어요.
아, 대단합니다.
네, 대단합니다.
네네.
왜 대단하냐면 제가 당시의 득점 순위를 한번 설명드릴 텐데 경쟁자들이 어마어마합니다.
아, 네.
네, 득점 2위가 24골을 넣은 세비야의 루이스 파비아노고요. 득점 3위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세르히오 아구에로인데 19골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라울 곤살레스가 18골, 다비드 비아가 18골, 리하트 카베치가 18골을 넣으면서 득점 4위를 기록했고요. 그리고 사라고사의 해결사 올리베이라가 17골로 득점 7위였고, 그리고 레알 마드리드의 루드 반니스텔로이가 16골로 득점 8위, 디에고 포를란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소속이었죠.
네.
당시에 16골을 넣으면서 공동 득점 8위였습니다. 그리고 프레데릭 카누테도 16골, 그리고 사무엘 에투도 16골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경쟁자들이 무서운데 이것을 다 뚫고 득점왕을 차지한 거예요.
그러니까 경쟁자들은 이름값에 비해서는 생각보다 득점이 오히려 적은 느낌이 있어요.
<laughs>
왜냐하면 이런 선수들 20골, 30골 가까이 넣어야 될 것 같은데 10골 언저리인 반면에 구이사는 페널티킥도 없이 30골 가까이 넣었으니까 정말 대단한 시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요 시즌에 다니엘 구이사가 코파델레이까지 포함해서 공식 40경기에서 29골 8개의 도움을 기록했어요. 라리가만 놓고 봤을 때 시즌 초반 4경기에서 3골을 넣으면서 그러면서 올 시즌에 구이사의 활약이 심상치 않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시즌 막판 7경기 연속골을 넣으면서 피치치, 즉 득점왕을 차지하게 됩니다. 무려 리그에서는 21경기에서 골을 넣었고요. 2골 이상을 5경기에서 기록을 했습니다. 특히 27라운드 레크레아티보전에서는 2골 3개의 도움을 기록하면서 팀의 7대1 대승을 이끌었고요. 33라운드 무르시아전에서는 해트트릭을 기록했습니다. 어마어마했던 시즌이에요.
꾸준함과 폭발력을 겸비했다라고 또 볼 수 있겠네요.
네, 구이사의 활약 때문인지 몰라도 마요르카가 요 시즌에 라리가 7위를 기록했거든요.
네.
근데 라리가 7위보다도 놀라운 것은 69골을 넣었어요.
네, 69골은 2007-2008 시즌 전체적인 득점을 봤을 때 팀 득점 4위 기록입니다. 레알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세비야에 이어서 마요르카가 가장 많은 골을 넣었고요. 그 가운데서 구이사가 27골, 후안 아랑고가 12골, 피에르 웨보가 5골, 이바가사가 5골을 넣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만사노 감독이 요 시즌에 쓴 전술이 눈에 보이죠. 왜 그러냐면은 4-3-1-2 포메이션을 주로 가동했는데 구이사, 웨보, 그 밑에 이바가사예요.
네.
그래서 웨보가 측면 플레이하고 스피드가 뛰어나니까 수비를 끌고 다닐 때 구이사가 전방으로 가고 이바가사가 올라가면서 득점 기회를 만들어주니까 구이사가 골을 굉장히 많이 넣을 수가 있었죠.
네.
다만 구이사의 전성기는 굉장히 빨리 끝납니다.
<laughs> 아니 뭐 이 코너 자체가 한 시즌 반짝한 선수다 보니까 네.
<laughs> 네. 원기옥을 다 모아서 요 시즌에 폭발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원기옥을 모으지 못했어요.
음. 음.
사실 요 시즌 활약 때문에 2008년 여름에 1,400만 유로의 페네르바체로 이적하게 되고 페네르바체하고 4년 계약을 맺습니다.
음.
그리고 첫 두 시즌 동안은 리그에서 두 자릿수 골을 넣으면서 나름대로 인정을 받았지만 팬들은 엄청 싫어했다고 해요.
음.
어려운 골은 넣고 쉬운 골은 다 놓친다.
음.
그러면서 쟤는 그런 거 있잖아요. 발이 좀 이상해. 막 이런 거.
<laughs> 발에 기름 묻었어 이런 거. 네.
그런 얘기를 좀 들었다고 하는데, 특히 이제 마지막 시즌, 그러니까 페네르바체에서 세 번째 시즌에는 아킬레스건 부상을 당하면서 장기간 출전하지 못하게 됨에 따라 헤타페로 바로 오게 됩니다. 근데 헤타페에서도 어려움을 겪으면서 결국은 말레이시아의 조호르로 임대 생활을 갔고요.
음.
그 다음에는 파라과이의 세로포르테노로 이적을 했는데 46경기 출전해서 15골밖에 넣지 못했고, 카디스로 이적한 다음에서도 두각을 나타내지 못했습니다.
음.
결국은 아틀레티코 산루케뇨에서 현재 선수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틀레티코 산루케뇨 하면은 그건 또 어디에 있는 팀이야? <laughs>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스페인 세군다비, 그러니까 3부 리그에 속해 있는 팀이더라고요.
<laughs> 그렇죠. 네. 음.
올 시즌에도 열심히 뛰고 있는 모습이 나타났어요.
음. 어떻게 보면은 그 제라드, 로시치키 이런 선수들과 동갑이거든요. 제라드는 이미 감독을 하고 있고 로시치키는 벌써 은퇴를 했는데 구이사는 아직도 뛰고 있으니까 뭐 칭찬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칭찬만 할 수 없는 게 올 시즌에 21경기 출전했는데 총 513분 뛰었더라고요.
<laughs> 네.
그러니까 주로 교체 출전을 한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빵골입니다.
<laughs> 아니 나이도 생각해줘야지.
<laughs> 네, 사실 구이사는 좀 아쉬운 게 전형적인 journeyman이잖아요.
<laughs> 네. 네.
세레즈에서 성장을 해서 마요르카, 무르시아, 헤타페, 페네르바체, 그리고 세로포르테노, 카디스, 아틀레티코, 산루케뇨까지 굉장히 많은 팀에서 선수 생활을 이어갔고 임대 갔던 곳도 4군데 정도 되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한 곳에서 자리매김을 못한 것 같아요. 저는 오히려 페네르바체보다는 스페인 내에서 이적을 했으면은 전성기를 좀 길게 가져가지 않았을까?
음. 네.
이런 생각이 있는데 여기서 전성기를 이어가는 그 타이밍에 페네르바체를 선택해서 터키 리그로 가는 바람에 전성기가 너무 빨리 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음. 음. 저는 그래도 구이사가 거쳤던 팀들이 사실 강팀이라고 하기엔 좀 아닌 그런 팀들이잖아요.
페네르바체 무시하는 거니?
아니, 페네르바체를 제외하고 이제 스페인 내에서만 봤을 때는 주로 약팀, 뭐 중위권 팀을 전전했는데 그럼에도 구이사라는 이름이 꽤 강렬히 내리에 박혀 있다.
네.
그거는 뭐 성공한 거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그 시즌 득점왕한 시즌도 그렇고 그 기세를 이어가서 또 유로 2008 우승하는데 또 1위를 담당했었잖아요.
네네.
네, 4강전에서도 골도 넣기도 했고 중요한 골들 넣으면서 슈퍼 조커 같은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대표팀에서.
그러니까 대표팀에서 6경기에서 6골 넣고 그랬어요.
네. 음,
그런데 스페인 대표팀 전체적인 기록을 봤을 때는 21경기 출전해서 6골이거든요.
음.
그때 끝난 거예요. <laughs> 전성기가 또.
<laughs> 어찌됐든 확 불태웠으니까, 그리고 또 대표팀에서도 불태우면서 자신의 좀 인지도라든지 위상 이런 것들을 좀 높여놓는 그런 대단한 시즌이 아니었나 생각이 돼요.
네. 네. 다니엘구이사 좀 더 길게 활약을 했다면은 더욱더 많은 얘기가 있겠지만, 그리고 네.
그럼 여기는 못 나왔겠지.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기억하겠지만은, 아, 구이사 그런 선수가 있었지, 이렇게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가 네가 거기서 왜 나와?
<laughs> 네. 네. 음, 음,
네가 왜 거기서 갑자기 득점왕을 해?
음.
그래서 구이사 선수를 한번 여러분에게 설명해 봤습니다. 그러면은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